오늘은 스가랴 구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하드락 땅에 내리며 다메섹에 머물리니 사람들과 이스라엘 모든 지파의 눈이 여호와를 우러러 봄이니라. 그 접경한 하맛에도 임하겠고 두로와 시돈에도 임하리니 그들이 매우 지혜로움이니라. 두로는 자기를 위하여 요새를 건축하며 은을 티끌같이 금을 거리에 진흙같이 쌓았도다. 주께서 그를 정복하시며 그의 권세를 바다에 쳐 넣으시리니 그가 불에 삼켜질 것이라. 아스글론이 보고 무서워하며 가사도 심히 아파할 것이며 에그론은 그 소망이 수치가 되므로 역시 그러하리라. 가사에는 임금이 끊어질 것이며 아스글론에는 주민이 없을 것이며 아스돗에는 잡속이, 잡족이 거주하리라. 내가 블레셋 사람의 교만을 끊고 그의 입에서 그의 피를, 그의 이 사이에서 그의 가증한 것을 제거하리니 그들도 남아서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유다의 한 지도자같이 되겠고 에그론은 여부스 사람같이 되리라. 내가 내 집을 둘러 진을 쳐서 적군을 막아 거기 왕래하지 못하게 할 것이라. 포악한 자가 다시는 그 지경으로 지나가지 못하리라. 이는 내가 눈으로 친히 봄이니라. 아멘. 여호와의 말씀이 하드락 땅에 내렸다. 예, 옛날 버전에서는 여호와의 경고의 말씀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경고의 말씀도 있고 위로의 말씀도 있지요. 그러나 어떤 말씀이든지 하나님의 말씀은 중요합니다. 경고는 경고대로, 위로는 위로대로 우리가 취사 선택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어떤 말씀이든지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그것을 붙들 수 있는 지혜가 우리에게 필요한 줄 믿습니다. 하드락 땅이라는 것은 북쪽 지역이고 수리아 땅을 의미합니다. 거기서 다메섹에 머물리니, 다메섹 역시 하드락 땅의 수리아 지역에 소속된 지역이죠. 사람들과 이스라엘 모든 지파의 눈이 여호와를 우러러 봄이니이다. 예, 종교개혁자 칼빈은 하나님 앞에 회개했다 이렇게 보았습니다. 이 절에 그 접경한 하맛에도 임하겠고 두로와 시돈에도 임하리니 그들이 매우 지혜로움이니라. 그 접경한 하맛, 두로, 시돈은 결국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는데 주전 삼백삼십이 년 알렉산더 대왕에 의해서 결국 멸망하게 됩니다.
두로와 시돈의 경우는 육천에서 칠천 명 정도가 학살이 되고 이천 명 정도가 십자가에 못 박히고 삼만 명이 노예로 팔려갔습니다. 그런데 이들은 어땠습니까? 매우 지혜로웠다고 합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지혜롭다고 자부하는 도시들에게도 예외가 없이 임했다라는 것이죠. 삼 절에 두로는 자기를 위하여 요새를 건축하며 은을 티끌같이 금을 거리에 진흙같이 쌓았다. 자기를 위해서 요새를 건축했는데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재물이라는 것입니다. 돈도 많고 방어선도 구축했지만 역시 그들은 멸망당하게 됩니다. 사 절입니다. 주께서 그를 정복하시며 그의 권세를 바다에 쳐넣으시리니 그가 불에 삼켜질 것이라. 다시 말하면 그의 모든 지혜로움과 그의 모든 재물과 이런 것을 요새로 삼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심판은 피할 수가 없었다. 자, 오 절에 아스글론, 에그론, 가사, 여기도 어려움이 닥칠 것이라고 말합니다. 어, 임금이 끊어질 것이고 주민이 없을 것이고 무서워하고 심히 아파할 것이고 소망이 수치가 된다. 역시 이들 역시 심판을 당하는데, 아, 지금 이름이 나온 이 아스글론, 에그론, 가사, 그리고 육 절에 아스돗, 아, 이런 것들은 다 블레셋의 성읍이죠. 어, 아스돗에는 잡족이 거주하리라. 내가 블레셋 사람의 교만을 끊고. 예, 여기 중간부터는 하나님의 어떤 심판을 제대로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어디에 임했느냐? 교만에 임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교만한 것은 심판을 자초하는 길이다. 우리가 잘 아는 말씀 있죠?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다. 겸손해야 되고요. 어, 그것이 어거스틴이 가장 중요한 핵심 가치로 삼았던 것 아닙니까? 겸손해야 된다. 겸손해야 된다. 겸손해야 된다. 첫째도 둘째도 셋째도 겸손이다. 그렇게 말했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교만을 끊으시는데 어떻게 됐답니까? 칠 절에 그의 입에서 그의 피를, 그의 잇 사이에서 그 가증한 것을 제거하리니. 이것은 하나님께서 이방 민족의 우상숭배와 부정한 관습을 제거하시겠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그의 입에서 그의 피를이라고 말할 때 어떤 피냐면은 희생제물의 피를 닦는 겁니다. 이방 우상에게 올려드린 그 희생제물을 먹을 것 아니겠습니까? 그의 이 사이에서 그 가증한 것을 제거하겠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더러운 관습을 제거하시고 그들도 남아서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유다의 한 지도자같이 되겠고 에그론은 여부스 사람같이 되리라.
유다와 한 가족처럼 또 하나님의 총애를 받는 그런 존재가 되겠다. 하나님이 그들의 더러운 관습을 제거하시고 남은 자들은 하나님께 돌아오게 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재미있는 표현은 에그론은 여부스 사람같이 되리라. 이 말씀인데요. 사무엘하 이십사 장과 역대상 이십일 장에 보면 어, 과거에 다윗 정복, 다윗에게 정복당한 여부스인들이 이스라엘에 귀화한 것처럼 될 것이다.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심판을 하시지만은 그럼에도 하나님께서 결국은 남은 자들을 돌아오게 하신다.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잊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마지막 절 팔 절, 내가 내 집을 둘러 진을 쳐서 보, 적군을 막아 거기 왕래하지 못하게 할 것이라. 포악한 자가 다시는 그 지경으로 지나가지 못하리니 이는 내가 눈으로 친히 봄이니라 라고 말합니다. 이 말씀에 대해서는 일화가 있습니다. 알렉산더 대왕이 삼백삼십이 년에 페르시아 다리우스 삼 세를 이수스 전투에서 격파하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두로와 시돈도 멸망시키고 또 지나가는 길에 이스라엘 유다 땅도 침공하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것 때문에 이제 두려움이 임했겠지요. 그 당시 세계 패, 패자인 알렉산더 대왕이 쳐들어온다고 하니 얼마나 두려웠겠습니까? 당시에 대제사장인 야두아라는 사람이 하나님께 간구했지요. 그때 하나님께서 꿈을 꾸게 하셨습니다. 성문을 열고 제사장의 복장을 갖추고 왕을 맞이하라. 예, 그래서 실제로 그렇게 했습니다. 어차피 전쟁에서 이길 수 있는 상대가 아니거든요. 그런데 알렉산더 대왕이 야두아를 보고 깜짝 놀랐는데 그 이유는 뭐냐면 자신이 전에 꿈에서 본 인물이 바로 야두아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는 예루살렘을 파괴하지 않고 성전을 존중하고 유대가, 유대 율법 지키는 것을 허락했다 하는 내용이 일 세기의 유대 역사가 요세푸스의 유대 고대사에 기록된 내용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이방왕인 알렉산더 대왕을 통해서도 이루어졌다. 아무리 이방의 왕이라도 하나님의 역사를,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는 도구가 된다. 그, 그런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겠죠. 자, 오늘 말씀을 보면서 어, 두 가지 정도 생각해 볼 수 있겠는데요. 첫 번째로는 내가 요새로 삼는 것은 무엇일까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지혜일 수도 있겠고, 요새는 많은 경우 재정 아닙니까? 그 재정 때문에 주식도 하고 코인도 하고 금도 사고 합니다.
그 재정이 우리의 노년을 책임질 것 같고 우리 자녀들, 우리 인생을 책임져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앞에서 그 모든 것이 요새가 될 수는 없다. 하나님이 진노하시고 하나님이 심판하시기로 작정한 이상은 모든 것이 쓸모가 없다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나를 향한 하나님의 말씀이 어떠한가가 중요합니다. 내가 요새로 삼고 있는 것은 하나님입니까? 아니면 인간의 지혜나 인간의 재물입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오늘 요새로 삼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 밝히 구별하고 하나님을 요새로 삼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로는 하나님께서는 팔 절 말미에 내가 눈으로 친히 봄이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어, 포악한 자들이 어, 내 집을 둘러 진을 쳐서 어, 포악한 자가 거기 왕래하지 못하게 할 것이다. 이건 적군이라고 되어 있죠. 적군이고 포악한 자가 다시는 그 지경으로 지나가지 못하겠다. 하나님이 둘러 진쳤다 하면서 내가 눈으로 친히 봄이라. 하나님이 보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이 보심을 하나님의 관심과 보호인데 과연 우리는 하나님이 나를 그렇게 보신다고 생각할까? 아니면 하나님이 나를 바라보시는 게 어, 부담스럽고 또는 어, 어렵게 생각이 되는가라는 것입니다. 어, 어떤 경우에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나와 동행하시는 것을 부담스러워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어, 우리 마음이 그렇게 됐다면 이미 우리의 마음 상태에 문제가 생겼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사랑의 눈으로 관심과 보호의 눈으로 나를 지켜보고 계신다는 믿음이 또한 이 말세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나의 요새로 삼고 하나님의 눈에서 사랑과 은혜와 긍휼과 내 삶을 향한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을 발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